마타이, 마태복음 십 장. 그가 열두 제자를 부르시고 그들에게 부정한 영을 쫓아내는 권세를 주셔서 모든 병과 연약함을 고치게 하셨다. 열두 사도의 이름은 이러하다. 첫째는 베드로라 부르는 시몬이고 그의 형제 안드레와 자브디의 아들 야콥과 그의 형제 요하난과 필립과 바르탈마이와 토마와 세관원 마타이와 알파이의 아들 야콥과 타타이라고 부르는 랍바이와 그나안인 시몬과 그리옷 사람 예후다. 그는 그를 넘겨준 자다. 이 열두 명을 예슈아께서 보내시며 그들에게 명령하여 말씀하셨다. 이방 나라들의 길로 가지 말고 쇼므론인의 성에도 들어가지 말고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에게로 가거라. 너희가 가면서 하늘 왕국이 가까이 왔다라고 선포하여라. 병든 자들을 고치며 죽은 자들을 일으키며 한센병 환자들을 깨끗하게 하며 귀신들을 쫓아내어라. 너희가 값없이 받았으니 값없이 주어라. 너희 전대에 금이나 은이나 동전을 가지지 말고 너희 여행을 위하여 자루나 두 벌 옷이나 신발이나 지팡이도 가져가지 마라. 일꾼이 그의 음식을 먹는 것이 마땅하다. 너희가 들어가는 아무 성이나 마을에서 적절한 사람을 찾아 너희가 거기서 나갈 때까지 그 집에 머물러라. 그리고 그 집으로 들어가며 그 집의 평화를 빌어라. 만일 그 집이 적절하면 너희가 빌었던 평화가 거기에 임할 것이고 만일 적절치 못하면 너희가 빌었던 평화가 너희에게로 돌아올 것이다. 누구든지 너희를 영접하지 않고 너희 말도 듣지 않거든 그 집이나 성 밖으로 나가면서 너희 발들의 먼지를 떨어버려라. 아멘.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심판날에 스돔과 아모라 땅이 그 성보다는 견디기 쉬울 것이다. 보라, 내가 너희를 보내는 것이 마치 양을 이리들 가운데로 보내는 것과 같다. 그러므로 뱀처럼 지혜롭고 비둘기처럼 순결하여라. 사람들을 조심하여라. 그들이 너희를 산헤드린에 넘겨줄 것이고 또 그들의 회당에서 너희를 채찍질할 것이다. 또 너희가 나 때문에 총독들과 왕들 앞에 끌려가서 그들과 이방인들 앞에서 증언할 것이다. 그들이 너희를 넘길 때에 어떻게 또는 무엇을 말할까 염려하지 마라. 참으로 그때에 너희가 무엇을 말할지 주어질 것이다. 이는 말하는 이가 너희가 아니라 너희 안에서 말씀하시는 너희 아버지의 영이시기 때문이다. 형제가 형제를 또 아버지가 자식을 죽음에 넘기고 자식이 부모에 대항하여 일어나서 부모를 죽일 것이다. 또 너희가 내 이름 때문에 모든 사람에게서 미움을 받을 것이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받을 것이다. 그들이 이 성에서 너희를 핍박하거든 다른 곳으로 피하여라. 아멘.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그 인자가 올 때까지 너희가 이스라엘의 모든 성을 다 다니지 못할 것이다. 제자가 그의 선생보다 종이 그의 주인보다 높지 못하니 제자가 그의 선생만큼 되고 종이 그의 주인만큼 되면 충분하다.
만일 그들이 그 집주인을 바알즈붑이라고 불렀다면 그 집 가족들에게는 얼마나 더하겠느냐. 그러므로 그들을 두려워하지 마라. 덮인 것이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고 숨겨진 것이 알려지지 않을 것이 없다. 너희는 내가 어둠 속에서 너희에게 전하는 것을 빛 가운데서 말하고 귓속말로 듣는 것을 지붕 위에서 선포하여라. 몸은 죽여도 영혼은 죽일 수 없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영혼과 몸을 모두 힌놈 골짜기에서 멸하실 수 있는 분을 더 두려워하여라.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지 않느냐. 그러나 너희 아버지의 허락 없이는 그 중에 한 마리도 땅에 떨어지지 않는다. 너희는 머리털까지 모두 세어졌다. 그러므로 두려워하지 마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더 귀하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사람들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나의 아버지 앞에서 그를 시인할 것이다. 그러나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나의 아버지 앞에서 그를 부인할 것이다. 내가 이 땅에 평화를 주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마라. 나는 평화를 주러 온 것이 아니라 칼을 주려 왔다. 참으로 나는 사람이 그의 아버지에게 맞서고 딸이 그녀의 어머니에게 맞서고 며느리가 그녀의 시어머니에게 맞서게 하여 둘로 가르려고 왔다. 사람의 원수가 자기 집안 사람이다. 아버지나 어머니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내게 합당하지 않고 아들이나 딸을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않다. 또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않다. 자기 목숨을 찾는 자는 목숨을 잃을 것이요 나 때문에 자기 목숨을 잃는 자는 목숨을 찾을 것이다. 너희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고 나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보내신 분을 영접하는 것이다. 예언자의 이름으로 예언자를 영접하는 자는 예언자의 상을 받을 것이고 의인의 이름으로 의인을 영접하는 자는 의인의 상을 받을 것이다. 또 누구든지 이 작은 자 중 한 명에게 제자의 이름으로 냉수 한 잔이라도 마시게 하는 자는 아멘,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결코 자기 상을 잃지 않을 것이다. 사도들의 일들 사도행전 이십이 장. 형제들과 아버지들이여, 이제 내가 여러분에게 변론하겠으니 들어보십시오. 그들은 바울이 히브리어로 그들에게 연설하는 것을 듣고 더 조용해졌다. 그가 말했다. 나는 예후다인입니다. 킬리키아의 타르소에서 태어났지만 이 성에서 자랐고 가물리엘 발치에서 우리 조상들의 토라를 엄격하게 교육받아 하나님에 대한 열심은 오늘 여기 계신 여러분 모두와 마찬가지입니다. 나는 이 도를 핍박하여 죽이기까지 했고 남자든 여자든 묶어 감옥에 넘겼습니다. 이 일에 대하여는 대제사장뿐 아니라 모든 장로가 나에 대하여 증언할 것입니다. 내가 그 사람들에게 다메섹의 형제들에게 보내는 공문을 받고 거기에 있는 자들을 묶어서 예루살렘으로 데려다가 처벌받게 하려고 갔습니다. 내가 길을 가다가 정오쯤 되어 다메섹에 가까이 왔는데 갑자기 하늘에서 밝은 빛이 나를 비추었습니다. 나는 땅에 엎드려 사울아 사울아 왜 네가 나를 핍박하느냐 하고 내게 말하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나는 당신은 누구십니까 주님 하고 대답했습니다. 그러자 그가 내게 말했습니다. 나는 네가 핍박하는 나자렛 사람 예슈아다. 그때 나와 함께 있던 사람들이 그 빛을 보았지만 내게 말씀하시는 분의 소리는 듣지 못했습니다. 내가 말했습니다. 제가 무엇을 해야 합니까 주님? 주님께서 내게 말씀하셨습니다. 일어나 다메섹으로 가거라. 앞으로 네가 행할 정해진 모든 일을 거기서 네게 말해줄 것이다. 나는 그 빛의 광채 때문에 볼 수 없게 되자 같이 있던 사람들의 손에 이끌려 다메섹으로 갔습니다. 거기에 아나니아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는 토라에 따라 사는 경건한 사람으로서 거기에 사는 모든 예후다인에게 인정받는 사람이었습니다. 그가 내게 와서 곁에 서서 말했습니다. 샤울 형제여 보십시오. 바로 그때 나는 그를 보았습니다. 그가 말했습니다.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께서 당신을 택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하시고 그 의인을 보게 하시고 그의 입에서 나오는 소리를 듣게 하셨습니다. 이는 당신이 그분을 위하여 모든 사람에게 당신이 보고 들은 것들을 증언하는 증인이 되게 하기 위함입니다. 그러니 이제 무엇을 주저합니까? 일어나서 침례를 받아 당신의 죄들을 씻고 그분의 이름을 부르십시오. 그리고 내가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성전에서 기도할 때 무아지경에서 내게 속히 예루살렘을 빠져나가거라. 이는 나에 관한 네 증언을 그들이 받아들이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그분을 보았습니다. 내가 말했습니다. 주님, 그들은 제가 당신을 믿는 사람들을 회당마다 찾아다니며 가두고 매질한 것을 압니다. 또 당신의 증인 스테판이 피를 흘릴 때 저도 곁에 서서 그 일에 동의하고 그를 죽이는 사람들의 옷들을 지켜주었습니다. 그러자 내, 그가 내게 말씀하셨습니다. 가거라, 이제 내가 너를 멀리 이방인들에게로 보낸다. 그들이 이 말까지 듣다가 소리를 높여 말했다. 이런 자는 이 땅에서 없애버려라. 참으로 살려두면 안 된다. 그들이 소리치며 옷을 벗어 던지며 공중에 먼지를 날렸다. 그러자 천부장은 바울을 병영 안으로 데려오라고 명령하고 그를 채찍으로 신문하여 무엇 때문에 그들이 그렇게 소리치는지 알아보라고 말했다. 그들이 채찍질하려고 바울을 눕히자 바울이 곁에 서 있는 백부장에게 말했다. 여러분은 로마 사람을 재판도 하지 않고 매질해도 됩니까? 백부장이 이 말을 듣고 천부장에 가서 보고하여 말했다. 어떻게 하려고 하십니까? 참으로 이 사람은 로마 사람입니다. 그러자 천부장이 바울에게 와서 말했다. 내게 말하시오. 당신 로마 사람이요? 그가 말했다. 예. 천부장이 대답했다. 나는 많은 돈을 들여서 이 시민권을 얻었소. 바울이 말했다. 나는 태어날 때부터입니다. 그러자 신문하려던 사람들이 곧 그에게서 떠났다.
천부장도 그가 로마 사람이라는 것을 알아차리고 그를 묶었던 일로 두려워했다. 그 다음날 천부장은 바울이 왜 예후다인들로부터 고소를 당하였는지 그 진상을 알기 원하여 바울을 풀어주고 대제사장들과 모든 산헤드린 회원들의 소집을 명령하고 바울을 데려가서 그들 앞에 세웠다. 찬양들 시편 백이십이 편. 올라가는 자들의 노래 다윗의 시. 여호와의 집으로 우리가 가자라고 그들이 내게 말할 때 내가 기뻐했다. 우리 발이 네 성문에 서 있었을 때 내가 기뻐했다. 예루살렘아. 어울리게 짜인 성처럼 지어진 예루살렘. 거기로 지파들 곧 이스라엘의 증인인 여호와의 지파들이 여호와의 이름에 감사하려고 올라갔다. 거기서 그들이 재판을 위하여 보좌들에 앉았으니 다윗 집의 보좌들이다. 예루살렘의 평화를 요청하여라. 너를 사랑하는 자들이 평안하기를, 네 외벽 안에 평화가 있기를, 네 궁전들 안에 평안이 있기를 이라고 요청하여라. 네 형제들과 네 친구들을 위하여 네게 평화가 있기를 이라고 이제 내가 말하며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집을 위하여 네게 복이 있기를 이라고 내가 간구할 것이다. 요한안의 편지 상 요한일서 이 장. 나의 자녀여, 내가 이것들을 여러분에게 쓰는 것은 여러분이 죄를 짓지 않게 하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만일 어떤 사람이 죄를 지었으면 우리에게는 아버지 앞에서 변호해 주시는 분이 계시니 곧 의로우신 예슈아 마시아입니다. 그분 자신이 바로 우리의 죄들을 위한 속죄 제물이시니 우리뿐만 아니라 온 세상을 위한 것입니다. 우리가 그분의 계명들을 지키면 이것으로 우리가 그분을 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내가 그분을 안다라고 말하면서 그분의 계명을 지키지 않는 자는 거짓말쟁이니 이 사람 안에는 진리가 없습니다. 그러나 그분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그 사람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이 진실로 완전해진 것이니 이것으로 우리가 그분 안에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자기가 그분 안에 거한다고 말하는 자는 그분이 걸어가신 대로 자기도 걸어가야 합니다. 사랑하는 자들이여, 내가 여러분에게 쓰는 것은 새 계명이 아니라 처음부터 있었던 옛 계명이니 그 옛 계명은 여러분이 들었던 말씀입니다. 그러나 사실은 다시 그분과 여러분 안에서 참된 새 계명을 내가 여러분에게 쓰니 이는 어둠이 지나가고 참 빛이 이미 비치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기가 빛 안에 있다고 말하면서 자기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아직 어둠 안에 있습니다. 자기 형제를 사랑하는 자는 빛 안에 있으며 자기 속에 장애물이 없습니다. 그러나 자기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어둠 속에 있으며 어둠 속에서 걸어가기 때문에 자기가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어둠이 그의 눈을 멀게 하였기 때문입니다.
자녀여, 내가 여러분에게 쓰는 것은 그분의 이름을 통하여 여러분의 죄들이 용서받았기 때문입니다. 아버지들이여, 내가 여러분에게 쓰는 것은 여러분이 처음부터 계신 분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청년들이여, 내가 여러분에게 쓰는 것은 여러분이 악을 정복하였기 때문입니다. 자녀여, 내가 여러분에게 쓰는 것은 여러분이 아버지를 알았기 때문입니다. 아버지들이여, 내가 여러분에게 쓰는 것은 여러분이 처음부터 계신 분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청년들이여, 내가 여러분에게 쓰는 것은 여러분이 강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 안에 거하여 악을 정복하였기 때문입니다. 세상을 사랑하지 마십시오. 만일 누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않습니다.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욕심과 눈의 욕심과 재물의 자랑이니 아버지께로부터 나온 것이 아니라 세상으로부터 나온 것이기 때문입니다. 세상도 지나가고 세상의 욕심도 지나가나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사람은 영원히 거합니다. 자녀여, 마지막 시간입니다. 마시아의 대적자가 온다는 것을 여러분이 들었던 것처럼 지금 마시아의 많은 대적자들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마지막 시간인 줄 압니다. 그들이 우리에게서 나갔으니 우리 편이 아닙니다. 만일 그들이 우리 편이라면 우리와 함께 거하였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게 하지 않은 것은 결국 그들 모두가 우리 편이 아니라는 것이 드러난 것입니다. 여러분은 거룩하신 분으로부터 성령 부음을 받아 모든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내가 여러분에게 쓰는 것은 여러분이 진리를 몰라서가 아니라 알았기 때문이고 모든 거짓말은 진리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누가 거짓말쟁이입니까? 예슈아께서 그 마시아가 아니라고 부인하는 자가 아닙니까? 아버지와 아들을 부인하는 자가 바로 마시아의 대적자입니다. 아들을 부인하는 자는 누구든지 그 안에 아버지가 계시지 않으며 아들을 시인하는 자는 아버지가 계십니다. 여러분은 처음부터 들었던 것을 여러분 안에 거하게 하십시오. 만일 처음부터 들었던 것이 여러분 안에 거하면 여러분은 아들 안에 거하고 또 아버지 안에 거할 것입니다. 그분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은 영생입니다. 나는 여러분들을 치우치게 하는 자들에게 관하여 여러분에게 이 글을 씁니다. 여러분은 그분에게서 기름 부음 받아 그분이 여러분 안에 거하시기 때문에 다른 누군가가 여러분을 가르칠 필요가 없습니다. 기름 부음 받은 여러분에게 성령님께서 모든 것을 가르치실 것입니다. 그분은 참되시니 거짓이 없습니다. 그분께서 가르치신 대로 여러분은 그분 안에 거하십시오. 자녀여, 이제 그분 안에 거하십시오.
이는 그분이 오실 때 우리가 담대함을 가져서 그분에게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게 하기 위함입니다. 만일 그분이 의로우시다는 것을 여러분이 안다면 의를 행하는 모든 사람이 그분에게서 태어났다는 것을 아는 것입니다. 왕들하 열왕기하 팔 장. 엘리샤가 이전에 그녀의 아들을 살려준 여자에게 말했다. 너와 네 집은 일어나 가서 우거할 만한 곳에서 우거하여라. 여호와께서 기근을 부르셨으니 또한 기근이 칠 년 동안 이 땅에 있을 것이다. 그 여자가 일어나 하나님의 사람의 말대로 행하였다. 그녀와 그녀의 집이 가서 블레셋 땅에 칠 년 동안 우거했다. 칠 년째 말에 그 여자가 블레셋 땅에서 돌아왔다. 그리고 그 여자는 그녀의 집과 밭에 관하여 왕에게 호소하려고 나갔다. 왕이 하나님의 사람의 시종 게하시에게 말했다. 이제 엘리샤가 행한 그 모든 큰 일을 내게 이야기해 보아라. 그가 죽은 자를 살린 것을 왕에게 전하고 있을 때 보라, 엘리샤가 그녀의 아들을 살려준 그 여자가 그녀의 집과 밭 때문에 왕에게 호소하였다. 게하시가 말했다. 내 주 왕이시여, 이 여자가 그 여자고 그 아들이 엘리샤가 살려, 살려준 그녀의 아들입니다. 왕이 그 여자에게 묻자 그녀가 그에게 전했다. 왕이 그녀에게 지휘관 한 명을 붙이며 말했다. 그녀의 모든 것과 그녀가 이 땅을 떠난 날부터 지금까지 난 그 밭의 모든 소산을 돌려주어라. 엘리샤가 다메섹으로 가니 아람왕 벤하닷이 병들어 있었다. 왕에게 전해졌다. 하나님의 사람이 여기까지 왔습니다. 왕이 하자엘에게 말했다. 네 손에 예물을 취하여 하나님의 사람을 맞으러 가거라. 그리고 너는 내가 이 병에서 살 것인지 그를 통하여 여호와를 구하여라. 하자엘이 그를 만나러 갔다. 하자엘은 그의 손에 예물로 다메섹의 가장 좋은 것들을 낙타 사십 마리의 짐으로 싣고 가서 그 앞에 서서 말했다. 당신 아들인 아람왕 벤하닷이 내가 이 병에서 살겠습니까? 라고 말하라고 저를 당신에게 보냈습니다. 엘리샤가 그에게 말했다. 가서 당신이 정녕 살 것이다 라고 그에게 말하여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가 정녕 죽을 것을 내게 보여주셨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이 서서 그의 얼굴을 부끄러울 정도로 계속 보다가 울었다. 하자엘이 말했다. 왜 내 주께서 우십니까? 그가 말하였다. 왜냐하면 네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악을 행할 것을 내가 알았기 때문이다. 너는 그들의 요새들을 불에 사르고 그들의 젊은이들을 칼로 죽이고 그들의 어린아이들을 메어 치며 그들의 임신한 여자들의 배를 가를 것이다. 하자엘이 말했다. 당신의 종이 개에 불과한데 어떻게 이 큰 일을 행할 수 있겠습니까? 엘리샤가 말했다. 여호와께서 네가 아람 위에 왕이 될 것을 내게 보여주었다. 하자엘이 엘리샤에게서 그의 주인에게로 갔다. 그의 주인이 그에게 말하였다. 엘리샤가 너에게 무엇을 말했느냐? 그가 말했다. 당신이 정녕 살 것이라고. 그는 내게 말했습니다. 이튿날 하자엘이 이불을 취하여 물에 적셔 왕의 얼굴 위에 덮어서 왕은 죽고 하자엘이 그 대신에 왕이 되었다. 이스라엘 왕 아합의 아들 요람 제오 년에 여호샤밧이 예후다의 왕이었다. 여호샤밧의 아들 예호람이 예후다의 왕이 되었다. 그가 왕이 되었을 때 삼십이 세였고 예루살렘에서 팔 년 동안 다스렸다. 그는 아합의 집이 행한 대로 이스라엘의 왕들의 길로 갔으니 이는 아합의 딸이 그의 아내가 되었기 때문이었다. 그가 여호와의 눈에 악을 행하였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의 종 다윗을 위하여 예후다를 파멸시키지 않으셨으니 그의 종 다윗과 그의 자손에게 모든 날 동안 등불을 주시겠다고 그가 말씀하신 대로였다. 그의 날에 에돔이 예후다의 손 아래에서 반역하고 그들 위에 왕을 세웠다. 예호람이 그의 백성의 모든 전차를 이끌고 짜이르로 건너갔다. 예호람이 밤에 일어나 자기와 전차 부대장들을 둘러싼 에돔을 쳤다. 그러나 그 백성이 자기 천막들로 도망하였다. 에돔이 예후다의 손 아래에서 반역하여 이날까지 이르렀고 립나도 그때 반역하였다. 예호람의 나머지 일들과 그가 행한 모든 것이 예후다 왕조 실록에 기록되어 있지 않느냐. 예호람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다윗성에 누워 그의 조상들과 함께 묻혔다. 그리고 그의 아들 아하지야가 그 대신에 왕이 되었다. 이스라엘 왕 아합의 아들 요람 제십이 년에 예호람의 아들 아하지야가 예후다의 왕이 되었다. 아하지야가 왕이 되었을 때 이십이 세였고 예루살렘에서 일 년 동안 다스렸다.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아탈랴인데 이스라엘 왕 오므리의 딸이었다. 그가 아합의 집의 길로 가서 아합 집처럼 여호와의 눈에 악을 행하였으니 이는 그가 아합 집의 사위였기 때문이었다. 그가 아합의 아들 요람과 함께 아람 왕 하자엘과 전쟁하려고 라못 길르앗으로 가니 아람인들이 요람을 쳤다. 요람 왕은 아람 왕 하자엘과 전쟁할 때 아람인들이 라마에서 자기를 쳐서 생긴 부상을 치료하려고 이스라엘로 돌아왔다. 예후다 왕 예호람의 아들 아하지야가 병든 아합의 아들 요람을 보려고 이스라엘로 내려갔다. 요한안의 계시 요한계시록 십구 장. 이 일들 후에 나는 많은 군중의 큰 소리 같은 것이 하늘에서 나는 것을 들었다. 이르기를 할렐루야, 구원과 영광과 능력이 우리 하나님께 있다. 이는 그분의 심판이 참되고 의롭기 때문이다. 참으로 그분은 음행으로 땅을 타락시킨 그 큰 창녀를 심판하셨다. 그리하여 그분은 그녀의 손에 의하여 흘려진 그 종들의 피를 갚으셨다. 그들이 다시 말했다. 할렐루야, 그녀의 연기가 영원토록 올라간다.
스물네 명의 장로들과 네 생물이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께 엎드려 경배하며 말했다. 아멘, 할렐루야. 그러자 보좌로부터 소리가 나서 말하였다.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여라. 작은 자나 큰 자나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의 모든 종들아. 그리고 나는 많은 군중의 소리 같고 많은 물소리 같고 큰 천둥소리 같은 소리를 들었다. 이르기를 할렐루야, 참으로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통치하신다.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자. 참으로 어린 양의 혼인날이 되어 그분의 아내도 자신을 준비하였다. 그분은 그녀가 밝고 깨끗한 모시옷을 입는 것을 허락하셨으니 참으로 이 모시옷은 성도들의 의로운 행동들이다. 천사가 내게 말했다. 기록하여라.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초대받은 사람들은 행복하다. 또 그가 내게 말하였다. 이것들은 참된 하나님의 말씀들이다. 내가 그에게 경배하려고 그의 발 앞에 엎드렸다. 그러자 그가 내게 말했다. 이러지 마라. 나도 예슈아의 증거를 가진 너와 네 형제와 같은 동료 종이다. 경배는 하나님께 하여라. 예슈아의 증거는 예언의 영이다. 그리고 나는 하늘이 열리는 것을 보았다. 보라, 흰말을 그 말을 타신 분은 신실함과 진리라고 불리시고 의로 심판하시고 전쟁을 하신다. 그분의 눈은 불꽃 같았고 그분의 머리에는 많은 왕관이 있고 자신 외에는 아무도 알지 못하는 이름이 기록되어 있었다. 그분은 피에 적신 옷을 입으셨다. 그리고 그분의 이름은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불렸다. 그리고 하늘에 있는 군대가 희고 깨끗한 모시옷을 입고 흰 말을 타고 그분을 따르고 있었다. 그분의 입에서 날이 선 칼이 나왔으니 참으로 그것은 그분은 이방 나라들을 치실 것이다. 그것으로. 그리고 그분은 철장으로 그들을 다스리시리니 만군의 하나님의 맹렬한 진노의 포도즙 틀을 밟으실 것이다. 그분의 옷과 넓적다리에는 이름이 있었는데 왕들의 왕, 주들의 주라고 기록되어 있었다. 그리고 내가 보니 한 천사가 해에 서서 창공을 날고 있는 모든 새에게 큰 소리로 외쳐 말하였다. 하나님의 큰 잔치에 다 같이 와서 모여라. 너희는 왕들의 살들과 천부장들의 살들과 강한 자들의 살들과 말들과 그 위에 앉은 자들의 살들과 모든 자유인이나 종이나 큰 자나 작은 자 모두 그들의 살을 먹어라. 그리고 내가 보니 그 짐승과 세상의 왕들과 그들의 군대가 그 말을 타신 분과 그의 군대에 맞서 전쟁하려고 모여 있었다. 그러나 그 짐승이 잡히고 그 앞에서 표징들을 행한 거짓 예언자도 잡혔으니 이 거짓 예언자는 짐승의 표를 받은 자들과 그의 형상에 경배하던 자들을 이적으로 치우치게 하던 자다. 이 둘이 유황에 타는 불못에 산채로 던져졌다. 그리고 그 남은 자들은 말을 타신 그분의 입에서 나오는 칼에 죽었고 모든 새가 그들의 살들로 배를 채웠다. 말씀들 신명기 육 장.
이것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그곳을 차지하러 건너가는 그 땅에서 너희가 행하도록 너희에게 가르치라고 명령하신 명령, 곧 규례들과 법규들이다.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기 위하여 내가 네게 명령한 모든 그의 규례와 명령들을 지켜야 한다. 너와 네 아들과 손자는 평생 지켜야 하니 이는 네가 네 날들을 길게 하기 위함이다. 이스라엘아, 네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말씀하신 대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네게 좋고 너희가 매우 많아지도록 너는 듣고 지켜 행해야 한다. 들어라 이스라엘아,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한 분이신 여호와시다. 너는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해야 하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이 말씀들이 네 마음에 있어야 한다. 너는 그 말씀들을 네 자녀에게 반복하고 네가 집에 앉아 있을 때와 길에 걸어갈 때와 누워 있을 때와 일어나 있을 때 말해야 한다. 그리고 너는 그 말씀들을 네 손목에 표징으로 매고 네 눈 사이에 성구함들로 두어야 하고 그 말씀들을 네 집 문설주들과 대문들에 써붙여야 한다. 그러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줄 것이라고 네 조상 아브라함과 이스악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그 땅으로 너를 들어가게 하실 때 네가 짓지 아니한 크고 좋은 성들과 네가 채우지 아니한 온갖 좋은 것이 가득한 집들과 네가 파지 아니한 물 웅덩이들과 네가 심지 아니한 포도원들과 올리브원들을 네게 줄 것이고 네가 먹고 배부를 것이다. 너는 여호와를 잊지 않도록 주의하여라. 그가 종들의 집 미츠라임 땅에서 너를 나오게 하셨다. 네 하나님 여호와를 너는 경외하고 섬겨야 한다. 그리고 그의 이름으로 너는 맹세해야 한다. 너희는 주위에 있는 민족들의 신 중에서 다른 신들을 따라가지 말아야 한다. 참으로 네 가운데 계신 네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의 하나님이시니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노하셔서 너를 지면에서 몰살시키지 않게 하여라. 너희는 너희가 마사에서 시험한 것처럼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시험하지 말아야 한다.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들을 정녕 지켜야 하니 그가 네게 명령하신 그의 증거들과 규례들을 지켜야 한다. 그리고 너는 여호와의 눈에 바르고 선한 것을 행해야 하니 네게 좋고 여호와께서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그 좋은 땅으로 네가 들어가서 차지하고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네 앞에서 네 모든 원수를 밀어내기 위함이다. 참으로 네 아들이 훗날 네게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당신들에게 명령하신 증거들과 규례들과 법규들이 무엇입니까? 하고 물을 때 너는 네 아들에게 말해야 한다. 우리는 미츠라임에서 파로호의 종들이었다. 그런데 여호와께서 미츠라임에서 강한 손으로 우리를 나오게 하시고 여호와께서 크고 악한 표징들과 이적들을 미츠라임에서 파로호와 그의 모든 집에 주셨으니 우리 눈앞에 주시고 우리를 거기로부터 나오게 하셨으니 이는 그가 우리를 데려가셔서 우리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그 땅을 우리에게 주기 위함이었다.
그때 여호와께서 이 모든 규례를 행하라고 우리에게 명령하셨으니 이는 우리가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날을 이날처럼 좋게 하기 위함이었다. 우리가 이 모든 명령을 그가 우리에게 명령하신 대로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지켜 행하면 그것이 우리의 의가 될 것이다.